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초특가 차량 한번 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는데요. 어, 아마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키로수에 이 가격이라고? 라고 예, 생각이 드실 만큼 네, 지금 키로수와 가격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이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차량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개할게요. 옆에 보이시는 기아의 오피러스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입니다. 오피러스, 뉴 오피러스, 오피러스 프리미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은 두 번째인 뉴 오피러스 이칠공입니다. 이칠공, 뭐 스페셜 이렇게 등급이 나눠지는데, 어, 이천칠백 씨씨를 가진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대박입니다. 십일만 킬로미터가 채 안 됩니다. 이천팔 년식이거든요. 이천팔 년 등록됐는데 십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십일만이 채 안 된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 사고 같은 경우도 지금 단순 교환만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뭐 프레임이나 아니면은 이제 뼈대, 뒤쪽에 뼈대나 이런 부분, 먹은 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 양 휀더, 그 다음에 운전석 앞 도어 이렇게 해서 세 군데만 단순 교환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지금 얼마일까요? 어, 요 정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저희가 어, 전산에서 볼 수 있는 금액은 삼백 거의 중후반? 요렇게 걸려 있을 거예요. 근데 요 차량 제가 초특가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 이백육십만 원에 이 뉴 오피러스 이천팔 년식입니다. 칠 년도 아니고 팔 년식입니다. 팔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가 채 안 된 사고, 단순 무사고만 있는 네, 그런 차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가시죠? 네, 선착순 한 분입니다. 자, 외판 보실게요. 일단은 지금 여기가 저희 외부 주차장이에요. 외부 주차장인데, 그래서 좀 세워놔가지고 비도 오고 막 했었어요. 조금 이제 어, 뭐 먼지도 쌓이고 했습니다. 요거는 세차해 드릴 거니까요. 네, 요거 말고 저는 이제 스크래치나 도색 부분 요쪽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상 차량이고, 일단은 본네트 봤을 때는 크게 어, 찌그러졌다거나 뭐 돌팀이 심하다거나 이런 부분은 없고, 그다음 라이트도 지금 오피러스 특징이 이 라이트가 백화 현상이 굉장히 잘 옵니다. 그리고 지금 사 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원을 한 짝만 하더라도 이게 네 개면은 두 배예요, 두 배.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이구기 때문에 두 개 하더라도 두 개인데 <laughs> 얘는 네 개입니다. 근데 현재 복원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또 앞에 이제 그릴 부분 크롬 그릴인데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앞에 범퍼 라인도 봤을 때 지금 오피러스는 여기 이 밑에 요게 지금 깜빡이거든요. 네, 깜빡이 라인도 깨진 거 없이 네, 선명하네요. 네, 깔끔합니다. 네, 그 다음에 휀더 라인 봤을 때도 판수는 네, 외판상 큰 특이사항 없고요. 앞 타이어 봤을 때는 오, 앞 타이어 괜찮네요. 그래도 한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치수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육 인치 돼 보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아, 십칠 인치네요. 오, 휠까지 예, 십칠 인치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시그널 깨진 부분 없고 사이드미러 양호하고요. 지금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죠. 도어 쪽 봤을 때는 위쪽은 블랙, 밑에는 이제 그레이색으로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크롬 라인도 괜찮고요. 앞도 뒷도 봤을 때 문콕도 잘 보이지 않아요. 네, 대각선으로 봤을 때 잘 보이는데 검은 색상들은 이 차량은 깔끔합니다. 세차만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뒷타이어가 좀 아쉬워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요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컨디션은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예, 얘는 뒤에가 좀 길어요. 이렇게 휀더 라인이 좀 엉덩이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범퍼 쪽 여기 살짝 스크래치 나 있고, 센서 들어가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뭐 범퍼 쪽에 약간의 조금씩의 스크래치는 있어요. 근데 심하진 않습니다. 예, 근데 여기가 살짝 눈에 띄어요. 여기, 여기 쪽에, 이쪽 범퍼가 이게 이제 세월이 좀 지나면은 이제 도색이 들어갔던, 이제 판금 도색이 들어갔던 부분인 것 같아요. 세월이 지나면은 이렇게 크랙이 갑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세월의 흔적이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라인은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보시죠. 깊은 트렁크 플러스 양쪽으로도 넓고요. 그러니까 트렁크는 굉장히 지금 넓습니다. 실용도가 활용도 높을 것 같습니다. 뭐 골프백이나 뭐 낚시 가방 충분히 지금 적재할 수 있는 그런 트렁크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지에이치 삼삼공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실 얘는 어, 나는 이칠공인데 좀 더 내 차 비싼 차다 라고 지금 어필을 하고 싶어서 요 레터링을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삼공이 아니고요, 이칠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후미등 라인들도 깨지거나 쓸림 현상, 그 다음에 습기찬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반대편 지금 반대편 휀더도 양호하고 뒷타이어, 예, 동일합니다. 이십 퍼센트 예, 이 정도. 그래서 중고 타이어로 좀 교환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조금 권장사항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뒤쪽 네, 도어나 앞쪽 도어나 뭐 크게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시그널 잘 살아 있고요. 앞 타이어 봤을 때도 네, 거의 반 정도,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외판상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 정도 금액대에 있는 차들은 상품화를 조금, 조금 덜 해요. 왜냐면은 한 판에 거의 십만 원에 가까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한 판 한 판 들어갈 때마다 상품의 가치가 이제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 정도 금액대는 좀 상품화를 빼고 그냥 판매를 하는 쪽으로, 엔진 미션 쪽을 위주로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차주분들께서. 근데 요 차는 외판도 괜찮아요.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외판마저도 괜찮다. 다만 한 가지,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솔직히 새 거는 좀 비싸니까 중고 타이어 해도 뭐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오만 원 정도면은 이제 한짝 가니까 네, 그 정도는 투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부 한번 가볼게요. 자, 시트 한번 볼게요. 뭐 키로수가 키로수인 만큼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딱 눈으로 봐도 그래 보이고요. 굉장히 지금 가죽 상태 좋고요. 쿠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라인도 크게 문제 없는데 살짝 여기 스크래치, 여기 스크래치 살짝 있는 부분, 예, 살짝 찢어졌네요. 네, 크진 않아요. 요거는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차는 walk-in 시트까지 있습니다. 역시 대형차예요. 이칠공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walk-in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도 지금 이제 전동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도어 트림이 붙어 있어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거는. 네, 작동 자, 잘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들어와 봤고요. 일단은 뭐 딱 봤을 때는 깔끔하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에요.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 center fascia, 이 대시보드 라인에 여기 다 갈색으로 우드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예, 이 검은색과 맞춘 그런, 그런 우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갈색 싫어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촌스럽다고. 근데 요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긴 나는 것 같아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키로 거는 시, 네, 방식입니다. 스마트 키는 아닙니다. 어, 좋아요. 자, 엔진 소리 굉장히 좋아요. 네, 실키로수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십만 구천백십일입니다. 야, 여러분 이천팔 년식인데 그러면은 지금 약 십삼 년인데 일 년에 만 킬로도 채 안 탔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키로수의 강점을 띠고 있고, 이 금액대로 고객님들 좀 길게 타실 생각하신 분들에겐 좀 유용한 것 같아요. 잠깐 타신 분들에게도 뭐 뭐 유용하겠죠 당연히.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차를 구매를 하시잖아요. 이 금액에, 이백육십이라는 금액에 구매하시고 좀 타시다가 폐차를 하셔도 충분히 돈 받아요. 오피러스가 폐차장 가면은 돈이 많이 나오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부품에 쓸 일이 많나 봐요. 그래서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손해는 안 볼 거다 라고 저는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옵션 한번 볼게요. 일단은 싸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비치는데 아이나비 싸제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소리가 들리죠? 예, 작동은 잘 돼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카메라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뭐, 안 보일 텐데 화면상은 네, 센서도 잘 작동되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까지 선명해요. 이 부분은 와, 좀 아쉬운데 이게 빛 때문에 예, 좀 아쉬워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영상에서. 하지만 잘 나옵니다. 문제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오 단으로 들어가 있고 씨디 플레이어, 그 다음에 dual front 에어컨 이렇게 해서 center fascia 라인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핸들, 핸들 보시면은 어, 여성분이 좀 타셨나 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 커버예요. <laughs> 약간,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 요거는 이제 뭐 벗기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아니면 사용하셔도 되는데 가죽이 많이 상하지가 않아서 그냥 벗기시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그 다음에 창문, 음, 창문도 괜찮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볼 부분은 사실 뭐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지만 이때 당시에 어, 이칠공 라인들은 그렇게 많은 옵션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딱 요까지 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옵션보다도 저는 키로수 플러스 지금 상태 너무 좋아요. 지금 엔진 소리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미쳤습니다. 고객님 오셔서 진짜 앉아보시고 지금 시동이 걸린지 안 걸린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좀 정숙하고 조용하거든요. 그리고 미션도 변속해도 충격도 없고, 야, 어떻게 이런 차를 이백육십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까? 저는 진짜 이게 놀랍습니다. 가끔 이런 말을 하-, 하시더라고요. 허위 매물이냐. 아니에요. 저희는 진짜 오시면 이 가격에 판매를 하니까요. 고객님들 연락 주셔서 뭐 상담도 해주시고 뭐 문의도 해주시고 하시면 제가 솔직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뒤에도 한번 예, 체크해 볼게요. 자, 뒷시트 한번 볼 건데요. <laughs> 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십삼 년이 된 차가 맞습니까? 뒷자리 보세요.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아예 아무도 안 탄 그런 느낌. 야, 이거는 대박입니다.
자, 저 암레스트 내려보면은 와, 이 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에 멀티미디어 리모컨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여기 앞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 차량 와, 대박입니다. 계속 강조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완벽할 수는 없다. 저는 이렇게 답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그 정도로 지금 정숙하고요. 잡음이 단 일도 없습니다. 네, 지금 너무 지금 상태 좋은, 네, 오피러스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요 차량은 지금 저희가 초특가로 판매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팔 년식에 십일만이 채 안 된 단순 무사고 차량. 저희 기준으로, 딜러들 전산 기준으로 봤을 때 삼백 중반에서 후반 이렇게 걸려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이백육십만 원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진짜 초특가입니다, 여러분. 네, 상태며, 어, 모든 조건이 굉장히 좋은, 거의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만큼 괜찮은, 네, 그런 뉴 오피러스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 마음에 드신다? 저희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아닙니다, 여러분. 직접 오셔서 차량 보시고 판단해 주세요. 선착순 한 분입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